새끼 튼튼하게 생겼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인도 바라나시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인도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들이 이 바라나시의 풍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갠지스강에서 목욕재계하고 기도 드리는 사람들, 그리고 화장터. 저도 이 바라나시에 온 만큼 오늘 그 모습을 영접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바라나시아는 확실히 외국인들이 많이 오셔서 그런지 사람들이 좀 덜 신기하게 보는 느낌이야. 자주 봐서 그런지. 참고로 지금 기온은 사십이 도입니다. 사십이 도. 살면서 처음 느낀 온도야, 사십이 도. 근데 이 그늘로 가니까 생각보다 별로 안 더워요. 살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길이 뭐 이러냐 근데? 아니, 잠깐이라도 구글맵을 안 보면 찾아갈 수가 없어. 길을 못 찾는 이유가 있었네. 여기가 길인지 어떻게 알아 도대체. 야, 이거 삥 뜯기기 딱 좋은 길이다. 오, 원숭이. 어찌어찌 찾아오긴 찾아왔습니다. 우와, 와, 분위기 좋다. 오, very good, very good. 아니, 무슨 휴양지 같아. 내가 생각했던 느낌이 아닌데? Wow. 저기 무슨 수영장도 있는데? 여기 수영하고 노는데? 내려가 봅시다. 좋다. 뭔가 놀러 온 느낌 나. 오. 수영한다, 수영이. 이쪽에 사람이 많네. 이쪽으로 가봅시다. Hello.
Namaste.
Namaste.
Korea?
Korea.
어디 갔어요?
How do you know?
Your face look like.
<laughs> Thank you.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오, you Korean very good.
어디 갔어요?
저 그냥 구경하고 있어요.
There my shop, Allaji Paji, Allaji Chirag.
아, 오케이, 오케이. Later, later.
Where you go now?
어,
어디 갔어요? You very handsome man.
마리, 마리 까르니까 가트.
만근가.
This way? 오케이, 오케이. I'm looking around then come back here.
Okay.
Thank you. 우와, 웅장하다, 웅장해. 행사 준비하나 봐요, 행사 준비. 사람 겁나 많은데 벌써? 오. 와, 저 양치도 하시네. 야, 사실 갠지스강에 살짝 입수를 해볼까 하는 생각으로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하고 왔거든요. 옷도 지금 수영복 입었어요. 수영복. 근데 막상 와보니까 못하겠다. 쏙 들어간다, 쏙 들어가. <laughs> 요 옆에 가면 마리까르니까 마리까 마르게리타 화장을 하는 가트가 있거든요. 거긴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쪽 강변 그냥 쭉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여긴가 보다. 여기 보면 곳곳에 불을 피우고 있거든요. 저기 보면 돌아가신 분 시신을 운구하는 분들도 계시고, 여기 들어가 볼 수 있나? 바로 여기랑 여긴데 분위기가 천지 차이입니다. 이쪽은 약간 뿌자 의식, 축제를 약간 기다리시는 분들이 들떠서 있는 느낌이고, 여기는 말 그대로 이제 돌아가신 분을 보내드리기 위한 무거운 분위기의 분들. 일로 다 들어간다. 들어가 보자.
But inside, inside no.
Here, here, okay, inside, no photo.
It's very old people, sick people waiting to die. So when they die, my job make fire.
아, 오케이.
This is my karma job. I'm not a guide. So my job show them, explain them my culture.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For for me, no money, no charge.
Thank you for explaining.
Welcome inside, looking, but no photo.
Looking, just looking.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Looking, come.
Thank you, sir.
Come, follow me. I show you starting ceremony.
아,
First body washing. After washing, going to burn. Because this is holy place.
washing in Ganges River.
Ganga River. And this place, you know why people burning? Because this place soul go heaven. Every day, two hundred body fire. One body burning three hours. Men chest and woman hips, no fire. And the ashes go to the Ganga morning time. This is middle caste. There high caste body.
High grade people born high place. Wow. 오, 뜨거.
Fire, very, very old, three thousand years old. From this fire, body fire. Mango wood.
Mango wood.
One body need ninety kilo. One kilo, you know how much?
How much?
one thousand two hundred. So when poor family die, after people make donation, little, little, five kilo, ten kilo.
Why is the cow here?
Cow just eating come flower, something eating.
Ah, after burning flower, and this is one method to return nature.
Then they go back. Yeah, yeah. Yeah. He want photo with you, picture.
아, phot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an I take photo here?
Here.
저는 한 바퀴 돌아보고 왔습니다. 와, 근데 저는 이 화장하는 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분리돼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바로 옆에서 화장을 하고 있어. 와, 그걸 봐서 그런지 지금 생각이 그래서 그런지 아니면 저기 안에 공기가 탁해서 그런지 지금 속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지금 좀 참 많은 생각이 드네요. <laughs> 괜히 윤회라고 하죠. 윤회. 죽고 나서 또 다시 태어나가지고 생이 반복되는, 이 바라나시 갠지스강에서 죽으면 그 윤회의 사슬을 끊을 수 있다고 그렇게 믿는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뭐 다음 생에는 부자로 태어나게 해주세요, 뭐 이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는 이 인도 분들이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 좀 더 부유하고 좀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기 위해서 여기 와서 기도를 드리는 줄 알았는데 정확히 그 반대였습니다. 반대. <laughs> 어떻게 보면 이 삶이 고통 그 자체라는 뜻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미 시작된 삶이니까 우리는 이왕 사는 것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행복하게 삽시다 다들. 예? 알겠어요? 행복하게 삽시다. 예? 그나저나 이 카스트 제도라고 하죠. 이 신분의 등급을 매겨놓은 건데, 와, 돌아가고 나서도 카스트 제도의 등급이 높은 분들은 좀 더 높은 곳에서 화장을 하고, 또 이 낮은 분들은 아래층에서 화장을 하고, 와, 참 이 속세의 굴레라는 게 참 얄궂죠. <laughs> 돌아갈 때까지. 지금 인도 정부에서 갠지스강을 정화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보니까 이 마음이 쏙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 화장터를 갔다 오니까 뭔가 이 holy한 마음 그대로 갑자기 들어가고 싶어졌어. 안 되겠어, 들어가야겠어. 이거. 가자. 마지막으로 이 신성한 불씨를 바라보면서. 후! 와, 들어갈 수 있을까? 오, 미끌미끌.
Be careful, that's all I would say.
오케이, 오케이. 오, 시원해. Very cool, very cool. This is holy water, right?
Yeah, it is the one.
후. 와, 발 한번 담그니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시원해. 그냥 강이야, 강. 가보자. 가보자.
Just come easy, I would say.
Cool, cool, very cool. 어우, 시원해. Can I help? Okay?
Yeah, yeah. It's
अरे ये लोग क्या करने गए हैं? Can I use soap? Okay? Soap, soap.
Say no, it's better than soap, nah.
But other people here.
But it's your choice anyway.
Uh, you have ever tried here?
No, no, not at all.
No. <laughs> Just buy it, okay?
Yeah, it's fine. You just take.
어, 비누가 있어. 게이득. 사람들 여기서 씻더라고. 새거 같아, 새거. 비누가 살짝 지저분해 보이긴 한데 그래도 비누인데 더 깨끗하겠지, 이 물보다는.
You okay? <laughs> Strong man. Train for swimming. 오, 깊다 여기는. 와, 개운해. 뭔가 몸이 신성해진 느낌이야. 그냥 우리 일반 강가랑 똑같아요. 빠지야 빠지. 오, 개운해. 어? 아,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You from India? 아, very good, nice, nice. <laughs> 아, Korea, South Korea. Oh, do you know what time start the pu- puja ceremony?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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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
What what time? six thirty? seven? seven p m. Ah. Oh, very good, very good. This is holy water, right? Holy water. 저는 이 holy한 몸과 마음 그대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시죠. 안녕. 해병대 캠프. 얘가 자꾸 쳐. 아니, 이거 찍어줬는데 돈 줘도 자꾸 쳐. 계속 안 가고 나 찾고 있어. 왜 그래 나한테. I gave you money already. Why do you bother me? 왜? 왜 때려? 대신 혼내주고 있어. 아, 괴로워. 집에 가야겠다. 아.